4장 6절의 말씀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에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게 되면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입니다. 지식이란 말의 의미 안에는 바르게 아는 것을 말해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정보들이 있지요. 그 정보를 바르게 아는 것을 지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가운데 지혜란 말을 오늘 본문에 쓰고 있는데, 지혜는 그 지식을 바르게 변별하는 정신적인 능력들을 지혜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지요. 본문에서는 이제 두 가지 지혜가 충돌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지난주 읽었던 3장의 말씀에 보면은 두 가지 지혜가 있는데, 세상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오는 지혜의 특징은 야고보서 3장에 읽어보면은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정욕의 것이다. 먼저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정욕적인 것이고 또 귀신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정욕적인 것이고 귀신의 것이 무엇이냐라고 그렇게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데, 온갖 시기와 다툼과 요란함과 악한 열매가 가득하다. 악한 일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것이고 무엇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인가를 분별하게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지혜를 받게 되어지면은 세상으로부터 지혜는 꽤 매력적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그런 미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꽤 그럴싸하게 보이고 근사하게 보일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뭐냐면은 사람의 그 욕망을 자꾸 자극하고 부채질하여서 그것을 삶의 목표로 추구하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영적인 사망으로 이르게 된다. 영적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을 하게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옛사람 아담 부부가 타락했던 원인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마귀가 에덴 동산 중앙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한아름 안겨주었는데 아담 부부가 그것을 바라볼 때에 꽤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충분한 지혜가 있었다. 그래서 성경은 말을 하기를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은 꽤 근사합니다. 충분히 나의 에너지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려하고 아주 매혹적입니다. 저것만 있으면 내 인생이 꽤나 행복할 것 같고 뭔가를 이룰 수가 있다는 그런 스스로의 어떤 낙관적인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쉽게 분별할 수가 없다는 것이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아담 부부가 마귀로부터 제의받던 것들을 덥석 받아먹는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깊은 어둠의 세계로 빠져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들의 모든 삶은 영광에서 이제는 어둠이 장악하는 세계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자기들의 벌거벗은 몸을 보게 되었습니다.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가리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들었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영적인 빈곤함이 만나면은 자기의 영혼에 벌거벗은 모습을 대면합니다. 화려하게 보이는 뭔가의 뒤에는 항상 쓸쓸함이 있고 뭔가 처절함이 있고 아픔이 있고 통증이 있습니다. 근데 그 화려함이 그걸 가려버리기 때문에 거기에 깊은 자극은 받지 않습니다. 그냥 그 감각에 무감각의 상태로 빠져버려서 그것이 마치 삶의 모든 것인 것처럼 쫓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때부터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는 영적 무지 상태로 그렇게 점점 빠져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표현한다면 영적 사망에 이르게 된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극구 부인하려고 하지 않더라도 이미 나의 삶을 통하여서 내 인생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내가 나도 모르게 주님을 부인하는 그런 삶으로 시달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의 삶은 전혀 정반대 방향으로 그렇게 빠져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9절에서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라고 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에, 우리의 마음에 뿌리 내리기 전에 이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감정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자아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냥 생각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 생각은 얼마든지 그 상황이 변해버리면 또 다른 생각으로 나를 끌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나의 주체가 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냥 생각에 불과하고 내 감정의 상태에 불과할 뿐이지 그것이 나의 본 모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의 심령에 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우리의 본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어떤 생각에 스쳐가게 되어지고 그것이 나의 감정 상태를 이끌어가게 되어지면은 나도 모르게 그 생각이 확장되어지고 확장되어져서 마치 그것이 내 자아인 것처럼 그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수도 없는 생각들을 그렇게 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영적인 생각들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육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나도 모르게 어떤 것들을 추구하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늘 동공이 확장되어져서 성령이 하시는 일들을 생각하면서 마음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 때문에 쉽게 영적인 일들을 잘 분별하여서 그 은혜 안에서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경우가 같냐면은 마치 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잔잔한 바다에 큰 태풍이 순식간에 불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 태풍이 순식간에 불어올 때에 그 고요하고 잔잔하고 깊은 바다가 출렁거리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막 파도가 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계속 될까요? 그렇지 않죠. 어느 순간에 태풍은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바다는 평정을 되찾고 고요해지고 깊어지고 잔잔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생각이 가져다주는 감정적인 상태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스쳐 지나갈 수 있고 충분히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는 늘상 오늘 말씀 안에서 영의 일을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영의 일에 대한 생각들이 우리의 심령에 파고 들어와서 그것이 내 사신의 자에 대한 성숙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는 은혜를 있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바람, 이 생각을 붙잡지 말고 영으로부터 오는, 즉 위로부터 오는 생각을 붙잡고 그걸 내면화시키는 것을 믿음의 상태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호세아를 통하여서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선지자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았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아무리 선지자 호세아가 따뜻하게 감싸주고 잘해주고 잘 해주어도, 또 잘 대우를 해줘도 전혀 그의 거기에 마음이 끌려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늘상 세상을 향하여서 그녀의 마음은 열려 있었고 다른 남자가 그의 가슴에 항상 살아 있었어요. 이걸 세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현재 인식하고 있든지 인식하고 있지 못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지금도 끝없는 사랑의 능력으로 나를 붙들어 가십니다. 늘 그분은 나의 곁에 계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그 상태에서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은 늘 세상을 쫓는 생각을 우리 마음에 품고 고멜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고멜과 호세아의 관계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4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은 싸움과 다툼이 어디에서 오는가에 대한 말씀을 생각하게 합니다. 과연 나의 삶 가운데 갈등과 분쟁이 있는 것, 시기심과 독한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은 어디에서 과연 온 마음일까? 이것을 그 뿌리의 근원지로 우리에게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정욕이다라고 해요. 정욕. 정욕이 죄가 되는 것은 세상의 욕망을 마음에 품고 살도록 하기 때문에 이것이 죄가 된단 말이죠. 이렇게 정욕에 사로잡히게 되면 시기하고 싸우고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는 영적 사기에 말리게 됩니다. 자기도 몰라요. 왜 내가 왜 나의 신앙 안에서 주님이 전부가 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늘 이 사람의 생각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바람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평안한 삶을 살아볼까 하는 고민, 어떻게 하면 좀 더 성공적인 삶을 살아볼까 하는 고민, 이런 고민에 사로잡혀 살게 되니까 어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습니까? 또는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겠습니까? 없지요. 다윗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꼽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다윗은 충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정말로 바르게 살려는 몸부림을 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왕으로 세움받아가지고 평생을 전쟁터에서 장수로 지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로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가신 가정에 있기 때문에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을 하여서 무슨 전쟁을 하든 간에 늘 하나님께 물어보고 싸움을 싸웠기 때문에 이기는 싸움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전쟁이라고, 여호와의 전쟁. 왜? 이것은 사람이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싸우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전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윗의 손을 통하여서 평정되어지고 통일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통일왕국이 된 것입니다. 작은 몇몇 소수의 부족들이 남아있습니다. 어느 날 암몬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그는 그날 전쟁에 나가지 않고 부하 장수들을 전쟁터에 보내고 본인은 왕궁 옥상을 불안한 마음과 초조한 마음으로 거닐다가 벌거벗고 목욕을 하는 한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현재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자기 부하 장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어요. 다윗은 자기의 능력, 권력을 이용해서 그 여인을 자기의 침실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함께 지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죄인지도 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다윗은 그 죄를 숨기기 위하여서 계획적으로 자기 부하장수를 전쟁터에 내보냈고 거기에서 죽게 만들어버립니다. 몇 날이 안 돼서 성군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날리고 있던 다윗이 간음죄를 저질렀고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기가 얼마나 엄청난 죄를 지었는지를 전혀 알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은 여러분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권력을 이용해서 이 정도는 뭐 충분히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얼마나 많은 그 사람들이 죽고 죽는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근데 이 양심이 마비되어 버리면은 그것이 죄인지를 몰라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명분이 분명하다는 것이죠. 바로 다윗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한 나라의 왕인데 이 정도쯤이야 뭐. 문나라들은 그냥 엄청난 궁녀들이 있고 말이야. 그냥 첩들이 많은데 이 정도쯤이야. 전혀 죄의식을 갖지 않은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아주 정확하게 다 보고 있었다는 것이죠. 아주 정확하게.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말합니다. 어느 부자가, 양들이 많은 부자가 한 마리뿐이 없는 가난한 이 목동의 양을 치아에서 그냥 삼켜버렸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다윗 왕이 분노하면서 그놈이 누구냐고, 그런 나쁜 놈이 어디가 있냐고 말이야. 당장 죽여야 된다라고 분노를 하죠. 그때 나단 선지자가 바로 그놈이 당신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에 거기에서 다윗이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면서 그때 비로소 다윗이 고백한 것이 뭐냐면은 죄악의 사함을 받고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자기는 꽤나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정도쯤 되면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자기 착각에 빠져 있었던 사람이죠. 근데 비로소 자기의 본 모습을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인식하게 되어지면은 스스로의 의에 도취되어서 마치 자기 자신이 꽤나 괜찮은 사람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시면은 우리의 본 모습이, 이 추악함들이 숨을 곳이 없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하는 말들이 하나님 회개합니다. 회개는 그때 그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은 꽤 매력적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게까지 할 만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지혜로는 이 마법에 걸리면은 빠져나올 수 있는 재간이 없습니다. 얼마나 이것이 매력적이고 근사하게 보이면은 이 마귀의 이 마법에 걸려버리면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재간이 없다는 것이죠. 아무리 기도하여도 그래서 이들은 그 기도가 자기 위장시키고 두 얼굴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 마음 안에 이상하게 어떤 작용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하고 평강하지가 않습니다. 메마른 자아의 심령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오늘 말씀에는 사람들이 아무리 기도하고 구한다 한들 하나님께 얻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한다면 아무리 떼를 쓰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 생각해 보시라고요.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우리들 각자에게는 다 마음의 소원이 있잖아요. 정말 이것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간절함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데요. 아니, 아무리 기도해보고 기도해보고 기도해봐도 마음에 평강이 없어요. 늘 뭔가 불안하고 허전하고 초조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 안에 나도 모를 경쟁의식이 있고 독한 시기심이 있습니다. 누구만 생각하면 마음이 그냥 이상 요란해지고 말이야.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너희가 아무리 기도하고 기도한다고 한들 정욕으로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라고 본문이 말씀하는 거예요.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고사하고 자기 인생의 뜻을 세우고 기도하는 것을 정욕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세상에서부터 불어온 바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만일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면은 우리들의 소원과 소망을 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요? 야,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것들 다 이루어 주신대. 내가 예배 잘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 다 이루어 주신대라고 하면은 여러분, 이 땅의 교회들은 어떤 현상을 겪을까요? 교회들마다 난리가 날 거예요, 아마. 서로 들어가 보려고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뭐 새벽기도, 수요예배, 무슨 예배, 작정기도 할 것 없이 그냥 수만 명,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떼거지로 악을 쓰면서 기도할 거 아니겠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는데 까지 그거 투자 못할 것이 뭐가 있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도에 몰입을 하고 어떻게든 예배를 참석하려고 하고 이렇게 할 거 아니겠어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왜 항상 이 땅에서 진리는 외면을 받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정욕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자기의 것을 세우려는 그런 욕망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생기는 이상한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생각일 뿐입니다. 감정은 또한 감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진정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내 자아가 아니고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오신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삶의 본질이시고 참 생명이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분의 본질과 그 생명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은 신앙생활을 내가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내가 그리스도인 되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구하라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하잖아요. 어느 부모가 아무리 악한 아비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주겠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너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개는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몰라가지고 자신들의 정욕을 따라 기도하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을 하실 것이다. 이렇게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은 대부분 것들이 그냥 자기 생각이에요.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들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렇게 또 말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사람이 마음들이 연약해서 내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그분에게 내 약점 가지고 기도할 수 있잖아요. 내가 어려울 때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 달라고 기도할 수 있잖아요. 네, 물론 얼마든지 그 말씀은 제가 마음으로는 동감을 합니다. 저도 어렵고 힘든 경우를 만날 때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거든요. 근데 그것은 제 생각일 뿐입니다. 그건 제 생각일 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4절 말씀 보면은, 중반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합니다. 내 마음 안에 정욕으로 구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세상을 향해 열려 있는 것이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삶으로 나를 끌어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을 읽어봅니다. 3절. 자, 3절 봅시다. 3절 보면, 자, 봅시다. 같이 한번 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뭐라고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열심을 내어서 신앙생활 하더라도 잘못 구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것은 응답이 없다. 응답이 없기 때문에 마음의 독한 시기심과 다툼과 경쟁의식과 악한 일뿐이라는 것입니다. 혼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들이 현재 이런 마음이 내 마음의 상태에 있다고 한다면 현재 내가 정욕에 빠져 있다. 잘못 기도하고 있다. 잘못 신앙생활하고 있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무엇입니까? 영의 생각은 항상 생명과 평안이라고 하는데 야고보서 3장을 쭉 읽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위로부터 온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성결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이 화평으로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된다.
이게 응답입니다. 은혜 받으면은 그래서 이 마음에 선한 열매가 가득해요. 편견과 거짓이 없습니다. 성결합니다. 양순합니다. 의의 열매로 가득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변별의 능력이 있어서 혹시 내가 지금 내 안에서 잘못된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한다면 멈춰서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기도했을 때 맺는 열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래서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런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열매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항상 평강과 합청을 따라가는 은혜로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롭게